안녕하세요. 샴푸 만드는 미용사 다이손이에요. 조금은 신박하고 재밌는 샴푸 만들기 그 네 번째 시간, 제로웨이스트 샴푸바, 샴푸 아이스크림 아니고요. 샴푸 비누를 오늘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로웨이스트 운동의 일환으로 오늘은 샴푸 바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플라스틱 용기의 사용도 줄이면서 하수에 생분해되고 또한 주변의 오염물질까지도 정화시키는 이엠과 두피와 모발 건강에 도움을 주는 커피, 그리고 천연 계면활성제를 활용하여 피부와 두피 그리고 환경까지 일석삼조의 샴푸 비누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재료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엠피 비누 베이스 오백 그램 준비했고요. 커피, 가루커피 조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엠 원액 준비했고요. 라우릴 글루코사이드 계면활성제 조금 준비했어요. 그리고 레모나 한 봉지, 그리고 종이컵과 어, 커피콩 몰드를 준비했습니다. 몰드가 없으신 분들은 종이컵으로 대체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비누 베이스나 이엠, 라우릴 글루코사이드 같은 재료들은 비누 재료몰에서 쉽게 구입이 가능하고요. 레모나나 커피는 약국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엠피 비누 베이스를 약불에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비누 베이스가 녹는 동안 준비한 이엠을 종이컵에 백 밀리그램 정도 붓겠습니다. 백 그램이 조금 넘었는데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만들어 팔 거 아니고 집에서 쓰실 거니까. 그리고 라우릴 글루코사이드 오십 밀리리터 계량할게요. 우리가 레모나를 넣으시면 굉장히 피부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거기에 가루 커피 두 봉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두 스푼이죠. 반 스푼 더 넣을게요. 자, 비누가 녹는 동안 잘 저어주세요. 천천히 저어주시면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비누 베이스 오백 그램에 보통 이 이엠 혼합물을 백오십 그램 정도 계량을 합니다. 제형이 깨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저어주세요. 투명 엠피 비누 베이스를 어, 녹는데 시간이 좀 제법 걸리네요. 살살 녹을 때까지 가볍게 이렇게 한번 저어줄게요. 많이 녹았습니다. 제가 성격이 좀 급해서요. 그냥 가만히 놔둬도 되는데 성격이 급해서 이렇게 자꾸 저어주게 되네요. 혹시나 빨리 녹을까 하고. 하지만 집에서 하실 땐 그냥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 거의 다 녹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잠시만 기다리면 완전히 녹을 것 같습니다. 자, 핫플레이트 온도를 일 도로, 일 도로 낮춰줄게요. 그리고 준비한 이엠 혼합물을 혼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있는 것까지 쏙쏙 빼서 넣어주세요. 색깔이 아주 이쁘게 나왔습니다. 아, 진짜 커피 색깔이 나왔네요. 자, 잘 섞였으면 핫플레이트를 끄고 조금만 식힐게요. 비누가 아주 잘 녹았습니다. 그리고 이엠 혼합물과 아주 잘 섞였습니다. 자, 준비한 용기에 담기 편하게 이렇게 앞이 주둥이가 달린 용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기에다가 붓겠습니다. 저희는 커피콩 모양의 몰드가 준비되어서 일단 커피콩 몰드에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남았죠? 어, 집에서는 몰드가 없으실 경우에는 준비한 종이컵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종이컵 한 절반 정도만 넣어 부어주시면 집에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거예요. 자, 그래서 절반 정도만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꽤 많이 나오네요. 오래, 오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모자라다 싶은데 넣어줄게요. 자, 하루 정도 굳히시면 커피 비누 바가 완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굳혀 놓을게요. 어, 저희는 어, 전날 작업한 샴푸 바가 있어서 그 샴푸 바를 미리 한번 굳혀봤습니다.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종이컵으로 만드셨으니까 종이컵 살짝 찢어주시면 아주 양갱 같은 비누 바가 완성됐습니다. 자, 양갱. 자, 그리고 커피콩 모양의 몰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커피콩 모양이 아주 이쁘게 나왔죠? 자, 커피콩 모양의 몰드와 그리고 종이컵 모양의 몰드, 요 두 샴푸바가 완성되었습니다. 어, 저희 미용실에서는 액체 샴푸도 만들어 쓰지만 이렇게 고체 샴푸도 같이 만들어 쓴답니다. 제로 웨이스트. 페트병을 안 쓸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줄일 수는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지구에서 벌어지는 환경 문제는 이제 거의 재앙 수준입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이 지구를 살리는 데 큰 힘이 될 겁니다. 왜 티끌 모아 태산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작은 이런 노력들로 인해서 아픈 지구가 어느 정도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 페트병 줄이기와 재활용, 그리고 오염물질 사용 줄이기를 통해 지구를 살리기에 힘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벤져스가 되어서 지구를 살리고 지키는, 지구를 지키는 데 큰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분명 제로 웨이스트가 그 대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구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샴푸 만드는 미용사 다이손의 발찌간 실험은 계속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의 발찌간 실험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샴푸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 머리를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